안녕하세요. 오늘의 매일 강독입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아직도 안 돌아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제 백제 건국 세 번째 이야기거든요. 지난 시간에 봤던 거 이어가지고 계속 이제 이야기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제 건국 다음 paragraph는 이런 한자들이 있어요. 역시 딱 캡처해 두시고 한자 외우시고요. 한 10개 정도 이번에 있는데 좀 어려운가요? 요 정도 한자는 기본적으로 깔고 계셔야 이제 나중에 나오는 강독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한자를 쓰려고 외우진 않더라도 이렇게 보고서 어느 글자인지 알 정도까지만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 이거는 마침내란 뜻이었죠? 또나 내 마침내. 마침내 지 한산, 지는 어디 어디에 이르다 그랬었고 어디 이르렀을까요? 한산에 이르러. 등 부악, 부악은 산 이름입니다. 아이를 업고 있는 모양의 산 이 정도가 되겠죠? 부악에 올라가, 이게 동사가 되겠네요. 망 또 동사입니다. 가거지지를 보았다. 한산에 이르러 부악에 올라가지고 가거지지니까 뭘까요? 가능, 가능하다, can. 거는 거주한다. 거주하기 가능한 땅 그렇게 되겠죠. 거주하기 가능한 땅. 요거는 수식하는 거고요. 의미 없습니다. 거주하기 가능한 땅을 바라보았다. 찾아봤더니 비류는, 형 비류는 욕, 거, 어, 빈, 해, 해빈, 욕 하고 싶었습니다. 뭐 하고 싶었습니까? 거주하고 싶었습니다. 요거는 조동사, 요게 기본동사. 거주하고 싶었다. 어디에? 어는 항상 많이 나오는 글자인데 at 접속사라고 했, 전치사라고 했었죠? 어디 어디에? 해빈이니까 바다 물가에, 그러니까 바닷가에. 비류는 바닷가에 거주하고 싶어 했다. 그랬더니 십신이 10명의 신하들이 간하여 말하기를, 워낙 많이 나오는 글자입니다. 간쟁할 때 간자입니다. 간하여 말하기를. 우리 역사서에서는 많이 볼 수 있는 글자니까 이거 체크해 둘게요. 뭐라고 했습니까? 따옴표와 같이 말한 거죠. <clears throat> 죄송해요. 유 생각컨대 차 하남지지, 차는 this, 이, this. 이 하남의 땅이, 이 물 남쪽의 땅이 북쪽으로는, 동쪽으로는, 남쪽으로는, 서쪽으로는 됐죠? 북쪽으로는 한수를, 이건 허리띠 할 때 대자거든요. 혁대 할 때 대자. 그러니까 북쪽에 한수를 띠처럼 두르고 있다는 얘기고요. 동쪽으로는 높은 산에 거해 있고요. 기대고 있고 근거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비옥한 연못을 바라보고 있고 옥택을 바라보고 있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로 막혀 있고 막을 저자입니다.
됐죠? 이 하남의 땅이야말로 북쪽으로는 한수를 끼고 있고 동쪽으로는 높은 산에 근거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비옥한 택은 이제 연못도 되지만 비옥한 옥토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라보고 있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로 막혀 있으므로 그 기자입니다. 그 천험지리가 하늘의 험함과 땅의 날카로움이, 우리가 지리할 때 그 지리예요. 이익입니다. 이익. 하늘의 험한, 그러니까 아주 험준한 요새란 얘기죠. 천험이고 천험의 자리이고 지리의 자리라는 겁니다. 땅의 이익이 높은 자리라는 것이죠. 그런 것이 난득지세, 나는 어렵다, 득은 얻다, 얻기 어려운 땅이다, 얻기 어려운 세력이다. 그 천험과 지리가 참 얻어보기 어려운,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세력이라는 얘기죠. 작도어사, 도읍을 만들다, 도읍을 만들다. 어디에다가? 사, 요것도 this입니다. 여기에다가. 그래서 여기 있는 글자랑 여기 있는 글자랑 전부 다 this란 뜻인데 요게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이 자자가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도읍을 하는 것이 불역의호와, 불역의호 그러면은 불역 또한 뭐뭐하지 아니한가라는 의문이죠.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불역낙호와 그때 나오는 겁니다. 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여기서는 또한 마땅하지 아니한가. 물어본 거니까 마땅하지 아니할까요? 그랬겠죠. 됐죠? 이런 의미의 한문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한 번에 좀 해석 가능한가요? 제가 이제 여러분의 복습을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마음속으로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에요. <clears throat> 수, 지한산, 등부악, 망가거지지, 비류 욕거 어해빈, 십신간활, 유차 하남지지가 북대한수, 동거고악, 남망옥택, 서저대해이니 그 천엄지리가 난득지세입니다. 작도어사함이 불역의호입니까? 라고 하면 되겠네요. 해석됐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이 뒤에 이야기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이 궁금해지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내일 뵐게요.